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 못해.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은 저그입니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달달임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한판 붙어볼.
광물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를 지키려면 그 주위에서 떨어져선 안 됩니다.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수송선 이동 중.
연구 완료.
자, 다들 들었지? 하겠습니다. 계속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네. 야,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연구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지. 네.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
위협하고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지.
캐리할 준비를 해.
계속하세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건설로봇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자, 빨리 빨리.
연구 완료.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업그레이드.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숨어.
건설로봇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사령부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계속하세요.
전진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보급고가
정신 똑바로 차려.
의사가 왔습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시간 증폭 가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흥미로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달다림이 데이터 핵을 파괴했습니다. 그자는 살아생전에도 명예를 몰랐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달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너지가 모자라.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명령을 내리.
거기엔 건설 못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업그레이드 끝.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얼른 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좋아. 우리가 호위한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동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밴시들이 움직인다.
가서 도와줘.
다음은 누구니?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제일 강하게 만들어줄 사령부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야, 빨리 빨리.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니라도 보내주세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내리실 겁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하면 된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잘 모르. 자, 다들 들었지?
공습 명령을 내리겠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자, 남자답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출동 준비 완료. 하면
잘 못 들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전투 중이야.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가서 도와줘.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뭘로 보십니까? 무슨 일이죠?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잘 됐고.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어택 땅으로 go go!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베인시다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내리실 겁니까?
뭐라고요? 몸이 큰데 뭘 날려버릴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완료.
시간 증폭 활성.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참 달콤한 승리군.